안녕하세요. 저는 성일교회 전성철 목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얻을까 하노라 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 삼 절 가운데 이 절 말씀만 읽겠습니다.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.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. 아멘. 사람들은 착각을 하며 산다라고 합니다. 대학생들은 대학만 들어가면 다 철이 드는 줄 알고 대학을 졸업하면 앞날이 저절로 열릴 줄 안다라고 합니다. 육군의 병장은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줄 안다고 합니다. 총각들은 자기들은 아저씨가 안 되고 배가 안 나올 줄 알고 아가씨들은 자기들은 평생 아줌마가 안 될 줄 안다라고 합니다. 부모들은 자기 아이들은 머리는 좋은데 열심히 공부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오는 줄 안다라고 착각하며 산다고 합니다. 마가복음 십이 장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. 우리가 잘 모르면 오해합니다. 그리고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잘 알면 이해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오해해서 실수한 사라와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왜 그들이 실수했는가? 먼저 하나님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절에 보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과 십오 장에서 아들을 약속했습니다. 허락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런데 사래가 일방적으로 판단한 것입니다. 사라와 아브라함이 오해하고 실수했던 이유는 사라는 자기 형편을 보았습니다. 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서 자기 몸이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 없는 형편이 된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세상적인 방식을 따른 것입니다. 이 절에 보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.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라고 했습니다. 이 말은 이방인들의 관습입니다. 세상 사람들의 방식이었습니다.
또한 우리가 오해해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. 이 절에 보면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아브람은 사라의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아담은 하와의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그들의 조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해야 합니다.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라고 하면서 자기의 생각을 앞설 때 나아만은 화가 났습니다. 그럴 때 참모들의 조언을 듣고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내 생각과 세상 방식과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결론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마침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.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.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라처럼 자기 형편 바라보지 말고 세상적인 방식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말씀 꼭 붙들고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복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